가시죠. 드루이드.
그 상대는 말퓨리온.
메디브가 메디브를 쓴다면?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폭격수 들어왔다.
지식은 곧 힘이요.
어, 이거 상대방이 일 턴에 살뿌 뿌리고 내가 이 턴에 폭격수 뿌리면? 꿀인데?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에이, 이길 때까지 하는 게 어딨어. 저 왜 이렇게 고통 주시려고 그래요? 안돼, 살려줘. 아, 낼까 지금? 아, 내지 말자. 아끼자. 아끼자. 굳이 지금 낼 필요는 없어. 얼방법사인 척해. 하지만 말차자르, 말차자르 들어갔구나. 아, 썸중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이거는 슈퍼랜덤 법사입니다. 굉장히 랜덤성이 강한 카드들만 넣었어요.
음, 이러면 어떨까?
왜 아무것도 안 하지?
반갑소. 진리의 탐구자여.
여기서 고민한다는 거는 그냥 뭐 정신자극 쓰고 달릴까 말까 고민하고 있나 본데. 급속? 뭐야, 있으면서 왜 고민해? 비작. 어? 왔다! 우리의 친구 제루스. 제루스가 뭘 갖고 오면은 드루이드 입장에서 짜증날까? 딱히 저격 카드가 없잖아. 드루이드 저격 카드가 딱히 없어서. 헤멘 내싱워리 이런 거? 그거 오리지널 카드였던가? 고블린 대 놈인가? 그거? 그쵸? 헤멘 내싱워리 그거죠?
음,
고블린 대 놈이지? 초록거북님 안녕하세요. 육성. 뭘로 변할까? 아, 나쁘지 않았는데. 야, 근데 지금은 내야겠다. 지금은 내야겠다. 이거 화염인프만 아니면 되거든?
날려버리고 싶은 것이다.
그렇지, 한 대. 그렇지. 이득 봤어. 좋아요. 이득 많이 봤어요. 여기서 상대방 뭐 살뿌 아니면 천벌 이런 거 섞으면서 쓰겠지. 게이득까진 아니고 그냥 그런 거예요. 뭘 게이득까지 됩니까?
음,
여기서 천벌로 끊기면 되는데 이거는 정자? 와, 이거 정자 천벌로 잡네. 오잉? 메디브가 또.
천벌 하나 썼으니까 창조술사를 낼까를 고민해보는데, 그래도 지금 말체자를 내면서 필드 잡자 한번.
모든 차원과 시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노라.
메디브가 또 음... 육 호. 아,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아, 이번에 맞아. 이번에 난투 뭐 체스 나왔다면서요?
어떻게 할까?
여자친구한테 난투 한번 같이 하자고 해볼까? 잡아야 돼 얘는. 비전거인 잡아야 돼서. 오잉? 사...
마법을 만들어 볼까요?
좋았다. 기가 막혔다. 잠깐만, 나 뭐야? 크툰이 있어요 되게? 되게? 되게 왜 크툰이 있지? 어? 크툰 <laughs> 아, 뭔데? 아, 크툰 뭔데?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야, 아까 그러면 신봉자 냈었으면 크툰 버프 올라갔겠다.
이 땅은 날 섬긴다.
아, 죽이지 마. 아, 나 이거 한 번만 더 쓰자, 친구야. 으아. 영능이랑 같이 써서 잡겠다. 아깝다. 한 번 더 버프 줬어야 되는데. 으아. 어, 리로이? 인형의식? 불당차 쓰면서 가는 게 낫겠지, 지금은. 오, 활라질 좋아요. 나쁘지 않아. 괜찮아. 좋았어요. 이거 방종하고 먹을 거 사러 가야지. 좋은 생각이십니다. 뭐 드실 거예요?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활라질 스탯도 좋고 효과도 좋고 적절해요.
음, 이러면 어떨까?
빠바바. 부대찌개 라면. 라면, 솔직히 라면 순위를 매겨보자면은 한번 이거 라면 순위 매겨볼까? 유튜브에 한번 라면 순위 매겨보는 영상 올려봐야겠다.
진짜 쓸데없겠다. 기무기훈이 좋아하는 라면 순위. 우와, 너 필요 없어. 상대방 근데 뭔데 이렇게 안 하냐? 인형의식 쓸만한데 그러면 지금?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발견하고. 어, 이거 이거 화염창 좋다. 인형의식 때리고.
황혼이 손짓.
상대방 손패를 너무 모으는데? 음. 오코 오코. 뭐가 죽어도 오코 또 나와요.
보아라!
판드랄.
고래 땅이 고요하는 모습을!
판드랄 쳐버리겠지 뭐. 무상. 핸드 괜찮으십니까? 열 장이네. 자, 여기서 나오는 인형의식 오코 한번 사기 한번 더 쳐보자. 오코 오코.
누가 감히 널
이야, 좋았다. 나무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기무 감사해요. 달섬 쓰겠다는 얘기죠 이거는? 오케이. 야, 누가 감이면은 최고지 이 정도면. 한라질? 오, 불기둥 영능도 좋고 그냥 한라질에 때려잡고 그냥 심폭도 좋아요. 다 좋은데? 필드 깔면서 가야지 그러면.
나는 시룩보
회복하자 회복. 회복하자 회복.
까지 빼주지.
아! 나 이거
이건 할 수 없어.
<laughs> 이거 비선장, 아 그 뭐야, 신비한 화살인 줄? 왜 여기다 쳤어요? 일 회복하려고 여기다 쳤네.
노스랜드로
아이씨, 흥분했네 흥분했어. 아, 화염창 개꿀이야. 양분. 아, 공호방랑자 잭슨이 형 나왔고. 아, 이거 마나커버가 조금 아쉽네. 한번 쉬면서 가자. 그래도 괜찮아. 이렇게 해도 상대방 짜증날걸?
불렀지.
하하. 아이, 설마 일 대 모자라서 지겠어요? 설마. 마사카 고정. 아, 이게 좀 아픈데? 이게 좀 아파. 상대방 덱 여섯 장 남았어. 탈진전 가도. 오, 스고이
장난칠 시간은 없다.
좋아요. 실바.
다들 선생님에게 주목.
여교사 불기둥 영능 잡고 이걸로 이거 잡고.
가르쳐 주십시오.
와, 드로우 계속 보네? 아, 굳이 여기다 염구까지 쓸 필요까지는 없었어. 굳이 카드 두 개를 써서 이걸 뺏어올 만큼의 메리트는 있진 않아요.
가르쳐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야, 이거 먼저 때려서 다음 턴 어쨌든 불기둥이요. 갖고 오려면 이거나 이거 갖고 와라. 으아, 개꿀이야. <laughs> 이세라? 아, 이거 말체 자르지?
가르쳐 주십시오.
수업을 시작한다.
좋았다. 깔끔했다.
거의 없다.
상대방 이제 요구사론 하나인데 요구사론만 어떻게 되면 돼. 요구사론만 어떻게 하면 돼. 두룡
카드가 없다.
휘둘 휘둘러치기 오버스파크. 이거 그냥 내도 되죠? 양분 흡수도 빠져가지고 킬각이 나올 수가 없어서 이게, 이게 괜찮은 것 같아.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정말
악몽 좋구요. 일 대 요구 내자 친구야. 요구 내야 될걸. 지금 안 내면 탈진 데미지. 오, 이거는 마지막 그 뭐가 남았지? 내가 카운팅을 못했다 생각해보니까 말리고스랑 함께 뭔가 하겠다는 얘긴데 잭슨이 형 내야지 뭐. 그러면 잡고 염구에 잭슨이 형 던지면은
내게 안식을 선사하며.
부자가 될 거야.
굉장히 열받겠지. 오케이, 깨세라. 이겼다 이거. 오, 이 덱 센데?
나는 마법의 정수다.
말리고스 말탈? 말탈 달 오잉.
나의 패배 인정한다.
<laughs> 좋았다. 야, 이거를 차롱님의 별풍선 백 개 스노우볼이 꿀잼이었다. 아, 재밌다 재밌어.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